테더 dominance의 4시간 봉에서 역헤드 and shoulder 패턴이 발생을 했고, 그리고 해당 넥라인까지 돌파를 함으로써 테더 dominance의 상승을 암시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렇다면 이 테더 dominance의 상승, 이 코인 시장의 현금 비율을 나타내는 테더 dominance의 상승 암시는 결국 비트코인의 하락을 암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코인아이입니다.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? 저는 크리스마스 이브도 사실 당일 저녁에 알아서 그냥 평범한 하루였는데요. 뭐 관점이 맞아서 기분이 좋았다라는 거 제외하고는 크게 기억이 될 만한 크리스마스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지난 관점을 짧게 복귀해보고 현재 비트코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아볼 텐데요. 제가 저번 영상을 이쯤에서 업로드를 했었죠. 핵심적인 관점은 이 한 달 동안 유지됐던 이 채널을 하락 이탈을 했고 주봉 기준으로 23일에 이탈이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100K, 즉 이 채널 이탈에 대한 되돌림까지 상승을 노리고 비트코인 롱 포지션을 좀 홀딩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손절 구간은 이 전저점에 이탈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내려왔지만 그래도 전 저점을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행히 롱 포지션 손절은 나가지 않았고요. 테더 dominance의 채널 하락 이탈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반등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. 그리고 핵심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렸던 내용으로는 이 하락 parallel 채널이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이 채널 상단에 도달한 상태에서 만약 하락이 발생을 한다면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발생을 하는 것이겠죠. 이 고점을 내리면서 저점을 지속적으로 두드리는 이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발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전 저점을 이탈을 하는 순간 이 롱 포지션의 종료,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. 다만 이 채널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성립이 되지 않겠죠. 이 100K까지의 되돌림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때는 롱 포지션을 좀 지속적으로 들고 갈 예정이다. 이 내용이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내용이어서 텔레그램에 먼저 전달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인 걸 이때 알았죠. 네. 결과적으로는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면서 이 채널 이탈에 대한 되돌림, 이 제가 생각했던 구간까지 되돌림을 준 모습이고요. 그럼 여기서 비트코인의 다음 방향성은 어떻게 흘러갈지, 저는 지금 비트코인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테더 dominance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 코인 시장의 현금 비율을 나타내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dominance를 보면 이 2018년 이후부터 닿을 때마다 하락장이 발생을 했던 이 상승 추세선을 이탈을 해야만 이 비트코인이 150K, 200K 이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거의 한 달 넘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, 저는 이 상승 추세선을 이탈할 가능성은 사실 좀 적어 보이고 이 자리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. 왜? 상승 divergence가 강하게 찍혀있기 때문에. 이건 제가 좀 질리도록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.
이 근거를 뒷받침하는 것이 4시간 봉을 보면 이 해당 상승 추세선에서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발생을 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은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반전을 노리는 대표적인 패턴이죠. 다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 역헤드 앤 숄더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 15분 봉, 5분 봉 이렇게 짧은 봉보다는 4시간 봉, 1봉 이렇게 좀 긴 시간대에서 발생을 했을 때 신뢰도가 더욱 높습니다. 그리고 테더 dominance의 4시간 봉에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발생을 했고, 그리고 해당 넥라인까지 돌파를 함으로써 테더 dominance의 상승을 암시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렇다면 이 테더 dominance의 상승, 이 코인 시장의 현금 비율을 나타내는 테더 dominance의 상승 암시는 결국 비트코인의 하락을 암시하고 있다는 겁니다. 비트코인 차트로 돌아와서 저번 영상에서 남겨드렸던 내용이 이 해당 상승 채널을 이탈을 한 게 결정이 되었고, 이 채널 이탈에 대한 되돌림, 즉 100K까지의 반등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하락은 여기서 멈출 것 같고 다음 주봉 캔들은 이 양봉으로 해당 구간까지 되돌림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양봉 캔들이 나타나고 해당 채널 이탈에 대한 되돌림까지 준 상황이죠. 이 다음 주봉 캔들 마감이 이 30일인데요. 그래서 저는 이 양봉 캔들이 찐반, 즉 다시 한번 이 고점을 갱신하러 가는 그런 캔들이 아니라 단순히 이 채널 이탈에 대한 되돌림, 즉 30일 이후 다음 주봉 캔들은 음봉이 찍힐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음봉 캔들의 기대값은 해당 추세선 이 약 86K 그리고 87K까지의 하락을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. 이 추세선이 이 상승 추세선이기 때문에 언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느냐, 즉 하락 시기에 따라서 반등 위치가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 좀 영상으로 전달을 드리기가 어려워서 해당 추세선에 닿았을 때 텔레그램에서 좀 실시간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. 여기 비트코인 1시간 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92K에서 반등을 한 이후에 이 채널 하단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. 여기서 이 패턴이 하락 이탈을 하던 상승 이탈을 하던 결국에는 이 채널을 뚫지 못하고 하락을 할 거라는 관점입니다. 진짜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이 되기 전 마지막 상승이라는 얘기죠. 여기서 횡보 패턴이 하락 이탈을 하게 되면 그대로 하락이 시작이 되는 거고, 만약 이렇게 마지막 5파까지 보여준 이후에 이 횡보 구간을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채널 하단에서 저항이 발생을 하면서 페이크 무빙이 될 가능성이 높고 이 자리에서는 그대로 하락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 시나리오가 전부 폐기가 되려면 하나의 경우의 수, 정말 강한 매수세를 동반을 해서 one-way 상승이 나오면서 이 테더 dominance는 역헤드 앤 숄더 패턴에 대한 넥라인, 이 자리를 지지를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이제 저는 비트코인이 지금 여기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경우의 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이 비트코인의 하락이 임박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우선 이 볼린저 밴드를 찍고 난 이후에 double top 패턴이 발생을 했고, 올해 3월 고점을 한번 보여주고 나서 이 8개월간 이 확장형 패턴에 대한 횡보, 그리고 이 패턴을 돌파를 한 뒤에 신고점 갱신, 여기서 발생한 하락 divergence, 이런 것들. 사실 비트코인이 해당 구간이 고점이 될 거라는 근거들은 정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물론 100%는 아니죠. 당연히 지금 구간에서의 상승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는 얘기는 아닌데, 다만 저는 지금은 하락 가능성이 더 높은 자리다. 그리고 저번 주에 이 상승 채널에 대한 이탈로 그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보면 이 22년 최저점인 16K가 찍히고 나서 108K까지 상승을 했죠. 여기서 불장이 이어지는 시나리오는 우선 피보나치 0.236 되돌림, 그리고 이 추세선의 지지를 받는 구간, 이 86K를 지켜주는 시나리오가 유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해서 이 80K 이하 이때쯤으로 가버리면은 사실 비트코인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아직 이탈을 하지는 않았으니까 이 부분은 좀 제외를 하도록 하고요. 여기서 비트코인이 이 상승 추세의 최소한의 되돌림 0.236 되돌림을 보여준 이후에 해당 구간을 지켜주게 된다면 저는 여기서는 충분히 다음 고점을 노려봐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상승 추세에서 최소한의 되돌림, 이 0.236 되돌림만 주고 반등을 한다면 그건 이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86K 구간을 비트코인이 무조건 지켜주어야 다시 한번 이 신고점 갱신을 노려볼 수가 있다. 다만 여기서 이탈을 해버리게 되면 사실상 비트코인의 고점 갱신은 매우 어려워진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채널을 하락 이탈을 한 상태에서 테더 도미넌스의 추가 상승이 암시되는 상황에서는 저는 이 최소한의 0.236 되돌림 구간까지는 비트코인의 하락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그 기간을 저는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때쯤 이 86K에는 안착을 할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을 토대로 저는 비트코인의 반등은 해당 구간까지 아니면 이 100K에서 102K 구간까지가 최대 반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텔레그램에서 제가 찐반이 아닌 것 같다, 단지 이 되돌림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비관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하실 수 있지만 사실 조금 더 이 시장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본다면 지금은 최소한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시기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, 그 근거들은 정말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드리는 거죠. 그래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 제 관점을 참고를 안 하셔도 되고, 제가 무조건 맞을 수는 없기 때문에 욕도 많이 먹는 건 어쩔 수가 없지만 저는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좀 공유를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영상을 제외하고 매일 비트코인의 실시간 분석은 텔레그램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에도 한 번씩 입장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